야, 차선혁, 이거 봐. 자꾸 이랬더니 이게 있어.
어제 이사회에서 사장 승인 났습니다. 당연한 조치죠.
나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? 이 책임감, 막중함. 아, 이러면 일하는 거 재미없어지는 거 아닐까?
잘해내실 겁니다.
야, 그렇게 성의 없이 말하지 말고 제대로 된 조언 좀 해줘봐.
지금처럼만 하시면 됩니다.
사장하다가 영원히 묻혀서 죽을 사장된 임원들 나 정말 많이 봤거든. 난 절대 그꼴 되기 싫어. 아, 그래서 말인데 일단 너부터 처리해야 되겠다.
네?
내가 사장으로서 처음 할 일이 뭔지 딱 생각이 났다고. 너 내가 떠나라고 할 때까지 절대 사표 금지! 아, 네가 좀 더 지켜줘야 될 것 같아. 나 아무것도 모르잖아.
그럼 빨리 자리 잡으십시오. 저 이혼하면 진짜 더는 못 있습니다.
또 그 이혼 얘기. 차선혁, 너한테 말할 게 있어.
뭔데요?
나 황 팀장한테 이제 직진할 거야. 좋은 남친 돼줄 거라고. 내가 마음에도 없는 약혼까지 끌려가 보니까 확실해졌어. 나 황 팀장 놓치면 평생 후회될 것 같아. 나 그래도 되지? 너한테 미리 허락받는 거야.
제 허락이 왜 필요합니까? 황 팀장한테 좋은 남친 돼주실 겁니다.
그러게, 이상하게 너한테 허락받고 싶더라고. 이번엔 진짜 잘해볼게.
네. 보고할 게 있나요?
2차 경쟁 주간 판매 실적 현황이 나와서요.
이제 신브랜드 관련된 건 오전무님, 아니 이제 사장님이시죠. 사장님께 다이렉트로 보고하세요.
그럴게요. 저 사장님하고 공식적인 연인이 될 것 같아요. 자본부장님은 아셔야 할 것 같아서.
잘못된 약혼도 깨졌으니 그게 수순이겠죠.
차선혁, 질투해. 신경 쓰이잖아.
나 가은 씨한테 미련 없어요. 그래서도 안 되고. 사장님이 가은 씨 놓치고 싶지 않아 하더라고요. 나도 그러길 바라고요.
당신은 결코 미련 버릴 수 없어. 그랬군요. 그만 가볼게요.